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스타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이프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매우 오래된 차를 타고 있어요.
어휴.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앤티크한 감성. 야, 제가 이런 차를 타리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이 차량은 포르쉐 968이에요. 아시는 분들은 물론 아시겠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좀 생소한 차였거든요.
음.
포르쉐 이런 모델이 있었어? 그런 차였어요. 사실 포르쉐에서도 이 차는 되게 비주류의 차였죠.
음.
왜냐하면 포르쉐는 리어 엔진 후륜 구동을 항상 고수를 했었는데 이 차량은 엔진이 앞에 있거든요.
어.
굉장히 좀 독특한 차예요.
특이한.
그래서 인기도 정말 없었다고 해요.
어.
전세계 판매 대수가 12,000대 정도라고 합니다.
<gasps>
정말 희귀한 차인 거죠. 피치스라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자동차 문화를 기반으로 한 스트리트 브랜드 정도인데 대표님께서 영상으로 좀 찍어줬으면 좋겠다.
음.
너무 감사하게도 제가 이렇게 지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짱, 짱.
<laughs> 뭐야?
짱, 짱. 후, 후.
이게 92년부터 95년까지 생산이 됐나? 제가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는데 되게 연식이 오래됐잖아요. 만약에 92년식이라고 치면 한 28년 정도 된 거죠. 그래서 지금 되게 더워요. <laughs> 에어컨이 잘 작동 안 되고 단열 같은 게 제대로 안 돼 있다 보니까 엔진열, 미션열이 다 올라옵니다.
다 들어와.
어우 더워.
너무 더워. 에어컨 튼 거지, 오빠?
틀었어. 잘 안 나와. <laughs> 아, 이런 맛에 타는 거지.
<laughs>
매우 오래된 차를 타는 기분은 어떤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런 컨텐츠를 좀 찍습니다. 땀이 막 줄줄 흐르네. 그리고 더 특이한 거는 이 차량은 원래 이제 4단 자동 미션을 가진 차량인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수동으로 swap이 되어 있습니다.
어.
네, 수동 swap 차예요. 약간 이제 변속할 때 이질감 같은 게 조금 있기는 한데 그래도 운전하는 데는 뭐 전혀 큰 문제는 없어요.
음.
이 차량이 그 유퀴즈 온더블럭에서 촬영을 했더라고요. 뭐 꽃차였나? 그래서 여기 지금 스티커도 이렇게 붙어 있고. 네, 그렇습니다.
유느님이 타셨나?
유느님이 운전을 하셨던 그 차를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거예요.
오. 그럼 나는 조세호가 앉았던 데겠네.
그렇지, 그렇지.
<laughs>
조배추, 조주화. 사실 이 차는 이런 낮에 타면 안 되는 차예요. <laughs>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썬팅도 다 들어오고.
<laughs> 지금 에어컨도 잘 안 나오고요. <laughs>
발 밑에서 땀나.
촬영한다고 창문도 못 열고요.
<laughs>
<laughs> 썬팅 안 돼 있어서 햇빛 그대로 다 들어오고요. 지금 엔진열도 엄청 들어오고요. 저 지금 반바지 입었는데도 더워요. <laughs> 제가 이 차를 처음에 받아들고 너무나 놀랐던 거는 거의 이제 30년이 다 돼가는 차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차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다 구현이 되어 있어요.
음.
너무 신기했어요. 막 뭐 예를 들면은 이 시트 같은 것도 전동식입니다.
음.
그리고 창문도 이 닭다리 아니고 전동이에요.
어.
심지어 운전석에서 조수석 창문이 조절이 됩니다.
되네.
사이드미러도 자동으로 접히게 되어 있는데 작동을 안 하죠. <laughs> 일단 한 30분 정도 거리가 되는 카페를 찾아서 가고 있어요. 기분 좋게 나왔는데 자꾸 땀이 나네요. 아무래도 너무 오래된 차이기 때문에 아무리 포르쉐라고 하지만 연식이 좀 됐고 게다가 이제 수동 수압을 한 차라서 이렇게 스포츠한 주행을 할 수는 없어요.
응.
최대한 이제 3000 rpm까지 가지 않고 한 2000 사이에서 이제 변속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어요.
어.
이게 제가 한 3일, 이틀 정도를 탔어요. 근데 지금 낮에는 <laughs> 처음 나오는 거거든요. 굉장히 덥네요. 그 피치스 대표님이 이 차의 애칭을 동구라고 지어줬어요. 저도 동구라고 부르는데 동구에 아주 치명적인 킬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너무 좋아.
앞에 보여주세요. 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잉?
네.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개구리 눈알 같아요. 완전 귀여워요.
어.
정말로 너무너무 좋아요. 닫으면, 열면, 오잉?
아. 오잉?
진짜 귀여워. <laughs>
<laughs> 톨게이트 지나요.
아야, 성공! 이거 타면서 좀 놀란 게 뭐냐면은 되게 오래된 차임에도 불구하고 이 시트 포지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어.
정말 이 시트 포지션이 낮게 깔려 있고 일단은, 그리고 이 시트 자체도 굉장히 착 감기는 맛이 있습니다.
음. 맞아. 여기 좀 몸이 잡아주는 게 있어.
그지? 사이드 bolster도 풍성하게 되어 있고 각도 조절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이런 것도 재밌어요.
응. 응. 응.
이게 유리에 바로 이 룸미러가 달려 있습니다. 특이하죠 진짜.
그리고 막 이런데 이런 안에 내장 이런 가죽 이런 거 있잖아. 구제 가죽 감성 있어. 그 냄새랑.
그지?
응.
가죽이 원래 오래되고 사람의 손을 타면 탈수록 잘 타야 되지만 그 느낌이 더 배가가 되잖아요.
이런 거. 탈수록. 응. 맞아. 응.
얘는 20년이 넘도록 손길을 타온 가죽이기 때문에 그 느낌이 정말 좋아요.
맞아. 응.
쫀득쫀득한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오.
그래서 뭐 이 차가 뭐 얼마나 잘 나가고 코너를 어떻게 잘 돌아나가고 포르쉐 DNA가 녹아 있느냐를 제가 뭐 감히 <laughs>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이 올드카의 감성 정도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응.
저쪽에서 이제 오줌을 누고 계시는 모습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gasps>
네.
두둔.
<laughs> 정말 급하셨나 보다.
<laughs> 와, 뭐야!
콸콸콸콸 콸콸콸콸.
물줄기가 나왔어.
지금 나도 물줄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수동 수압한 이 차의 느낌을 말씀드리자면은 미션에 이렇게 손을 대고 있으면 겁나 떨립니다. <laughs> 달달달달달달달 떨리고, 그리고 굉장히 좀 약간 헐거운 느낌? 그리고 뭔가 악셀을 밟고 떼고에 따라서 미션의 그 체결감이 느껴집니다. <laughs> 굉장히 솔직한 미션이에요. <laughs> 짠. 일단 너무 더우니까 커피 한 잔 하고 이따가 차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우 더워.
배고파.
이게 또 웃긴 게 뭐냐면은 양쪽을 같이 하면은 뭐 전력 양 때문인지 되게 느리게 올라가요. 그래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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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줘야 되더라고.
동구 이름 너무 잘 지은 것 같아.
동구 아니야? 이렇게 보니까 진짜 이쁘다.
여기 너무 이쁘다, 그지?
그지? 동구. 여기 저번에 고구마 데리고 한번 왔었는데 너무 좋아서 다시 왔어요. 오줌을 되게 크게 싸셨네. 와.
아, 오줌이네, 진짜.
아까 그 사람처럼.
아, 진짜.
이 앵글은 약간 레이디 퍼스트. 홍보합니다. 하도 플랜트 202 Peaches. 잠깐, 가슴이 너무 로켓 같았어. 우와, 짱이다.
소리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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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진짜 맛있어. 뜨거워. 와, 촬영하다 죽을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더워 오늘? 장난 아니야. 짠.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포인트가 뭐냐면은 아실 거예요. 여기 포르쉐 데칼이 옵션으로 들어가는 게 있는데 그 포르쉐 글씨체를 그대로 활용을 해서 이 Peaches라고 데칼을 붙여놨어요. 이쁘죠? 이게 원래 화이트 컬러였나 실버 컬러였나 그런데 이거 도장을 한 거예요. 도색을 해서 이렇게 정말 개구리가 된 거죠. 라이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안녕. 오잉. 안녕. 아, 귀여워. 진짜 개구리 눈알 같아. 오잉. 귀여워.
좀 여러분들이 신기해할 만한 게 일단 이 문, 손잡이 문 여는데 요 도어 캐치라 그러나요? 탁 열고 당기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노출이 돼 있어요. 그리고 시트 보시면은 시트도 굉장히 직물인데 이게 순정인지 아닌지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저도. 지금 근데 순정 같아 보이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이게 여기 보시면은 전동식입니다. 전동식이라서 이 앞쪽 걸 건드리면은 이렇게 이게 기울기 조절은 아니고 이 여기에 있는 스위치는 뒤에 사람 탈 때 접으라고 있는 스위치인데 뒤에 사람 못 타요. 아무튼 이 앞에 거를 위아래로 움직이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기울기가 기울어집니다. 그리고 뒤에 거를 조절을 하면은 엉덩이 쪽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죠.
이런 식으로 기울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약간 좀 독특한 구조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뒷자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사람 못 타요. 여기는 제가 이 수동 운전을 하려면은 요 정도 시트를 빼놔야 되는데 그러면은 뒤에 뭐 자리 없죠. 여기는 앉으라고 만든 게 아니라 진짜 형식상 만들어 놓은 자리예요. 아, 더워.
<laughs>
더워. 그리고 보시면 전동 스위치 다 있고 사이드 브레이크 옆에 있고, 자, 안쪽에 들어가면은 뭐 이런 안개등, 그리고 이게 라이트예요. 이렇게 돌리면은 라이트 튀어나오고, 그리고 깜빡이나 와이퍼는 다 동일하고요. 그러니까 의외로 전동인 부분이 되게 많아서 저는 놀랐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어디까지가 순정인지가 확실하지가 않아서 아무튼 탁 타고 있으면은 정말 정말 옛날 차 같은데 이런 게 자동으로 된다고?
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요. 아, 그리고 클락션 소리 들려드려야겠다. 아까 듀얼 혼이라 그랬잖아요. 얘도 전동식이라서 이게 안 되네.
오,
근데 이것도 사실 순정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너무 요즘 차 소리야.
그치, 이렇게 바꾼 건지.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뭐 좀 대표님한테 설명을 좀 들었어야 되는데 그냥 차만 가져왔네요. 기분 좋아가지고 그냥. 뒤에도 되게 놀라운 게 전동식으로 열립니다. 이 뒤에 유리가. 근데 이게 좀 오래돼가지고 사실 여기 스위치가 있거든요. 누르면은 저기 띡 하고 올라가야 되는데 네, 열리진 않아요. 그래서 자기가 잡아서 살짝만 올려줘.
아, 요거? 요거?
살짝 들고 있어봐. 그러면은 됐어. 네.
오!
<laughs> 표정 봐. 고양이 있었네. 안녕.
갑자기 나타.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네, 요렇게 열립니다. 진짜 특이하죠. 근데 이게 분명히 앞쪽에 엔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트렁크 공간이 겁나 작죠. 이게 제가 알기로는 미션이 뒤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구조 자체가 이렇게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트렁크 공간이 정말 얕죠. 깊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유리 전체가 열리는 거는 요즘 같으면은 스팅어? 5도어가 이렇게 열리죠. 엔진 한번 보여드리면은 4기통 엔진이더라고요. 이때 당시 240마력이었나? 자, 네.
어.
엔진 상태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엄청 좋은데? 응.
아마도 오버홀을 했겠죠? 이렇게 엔진룸이 앞에 있는 게 포르쉐에서는 정말 특이한 거죠.
응.
여러분들은 정말 희귀한 장면을 보고 계신 겁니다.
아, 그래?
앞에 엔진이 있는 포르쉐.
포르쉐. 아.
그래서 약간 가짜 포르쉐라고들 많이 해요. 짝퉁 포르쉐다. 그러니까 우스갯소리로 하는 거죠.
응.
이쁩니다. 다시 한번 피치스 좋은 구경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그럼 다시 집으로 갈게요. 너무 덥다.
아, 왜 한숨,
아니야, 한숨 안 쉬었어. 나 기분 너무 좋아.
<laughs> 한숨 쉰 것 같은데?
아니야. 기분 너무 좋아. 나 이거 타서 너무 너무 기분 좋아. 여러분, 이 감성 죽이지 않습니까? 한 40분 정도 걸렸어요.
거의 시트에 등짝이 다 붙었고요. 땀으로 흠뻑 젖었습니다. 올드카는 이런 맛에 타는 거죠. 아, 너무 기분 좋아요 진짜. 이야, 얼굴 빨갛지 않아요 지금? 축축합니다 이게. 포르쉐의 DNA를 이런 식으로 느낄 수가 있네요. 레이스 경기를 뛰면 이제 방열복 다 착용하고 헬멧 다 쓰고 한 바퀴 레이스 뛰고 나면은 몸이 땀에 흠뻑 젖죠. 그 느낌을 간접적으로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렇게 내가 레이서가 된 기분.
링이다, 링. 정수림이다. 얼굴 빨간 거.
우리 동구는 소중하니까 좋은 자리에 항상 세워줘야 돼요. 다치면 아프거든. 잘 안 나. 벨티는 저기 있습니다. 야생에 내놨는데 <laughs> 동구는 VIP석에 모셔놨어요. 앞으로 이제 길거리에서 동구 만나면은 이쁘다고 엄지척과 손 한번 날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진짜 희귀한 차니까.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경바.